자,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킹! 이거 누드 나오면 아, 다이애나? 제리? 잠깐만요. 진지구축 비늘 혐오자가 같은 칸에서 어, 네 칸? 다이애나 있으니까 이거 한번 가본다. 진지구축 비늘 혐오자가 같은 칸에서 와, 브라움까지? 그럼 자리를 잘 정해야 되거든. 제가 봤을 때는 브라움은 가운데 고정, 다이애나 또 가운데 고정, 릴리아는 한 요정도 요렇게 팔 퍼센트 네 번, 팔, 사, 삼십이, 삼십이까지 올라간다는 소리. 진지를 한번 구축해보지 뭐. 아이, 태가 한 개 돌아가네. 한 개 돌아가네. 이거 보이네. 이거 올라프, 올라프 캐리로 가는 게 제일 좋아 보이죠 지금. 올라프나, 아, 아무리 봐도 올라프밖에 없네. 비늘 혐오자. 아니면 비늘 혐오자 토큰 한 개 구해가지고 야쏘 정도? 오! 이 타이밍에 릴리아 이성에 말 안 되죠? 이제 두 개 돌아간다. 진지가 두 개 쌓였다는 거지. 어. 릴리아 쪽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릴리아의 무대 복원 블루 요술 섞어가지고 진지 구축이라서 얘네들을 움직일 수가 없다는 소리. 아, 뭔 말인지 알죠? 어? 다이애나 딜, 이게 진지 구축인가? 아, 다이애나 딜 방금 봤을 때 깜짝 놀랐거든. 올라프 먹으면 바로 사비. 아, 근데 올라프가 인기가 좋아가지고 올라프는 먹기가 힘들고. 이거는 그냥 브라움 한 개 더 가지고 올게요. 브라움 이성까지만 봐봅시다. 브라움 이성 보면서, 음, 브라움 이성 붙이면서 손 뭐야? 이거 버그 아니야 이거? 손 버그 아니야 이거? 아, 비늘 혐오자거든. 아니, 비늘 혐오자 진지구축에 지금 벌써 이거 브라움, 브라움 릴리아가 이성씩 붙었다고. 이거 말 안 되죠 이거? 어어. 얘 지금 어이없죠? 지금 손 가져와가지고 지금 연승 탈 생각에 어? 싱글벙글 하고 있는데. 컷 임마 컷. 이 친구 또 뭔데 불타고 있죠 이거? 아니, 다이애나가 이거 너무 세 지금. 진지구축 다이애나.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이거 아, 팔 퍼센트가 이렇게 큰가? 아니 뭐야 진지구축? 일단 섹시하게 어연성했거든. 배치를 바꿀 수 없다는 거. 배치를 바꾸려면 내가 봤을 때 초반에 바꿔야지 후반에는 바꿀 수 없을 것 같다고. 일단 무대 무대 피바라기 다 되고 벤시는 못 쓰는 거고 서풍도 별로 안 쓰고 싶고 지금 이 피바라기 무대 요쪽 계열로 가가지고 올라프 캐리로 좀 가고 싶은데, 아... 트위치 이성 붙이고 그냥 엎쳐서 요렇게 갑시다. 아예 그냥 트럭으로 갑시다. 그러면 트위치 정도 만약에 질 것 같으면 올라프 탭을 트위치한테 일단 넣어놓는 거지. 여기 일단 피바 주겠습니다. 여기 여기 조금 찝찝하거든 지금. 아, 여기가 내랑 겹쳤어 지금. 여기 여기 고대 기록 보관소에서 뭐 나왔길래 이거 지금. 근데 난 릴리아 이성이 진지구척이. 나는 오리지널이고 너는 짝퉁이란 소리야. 여기는 짝퉁이거든. 나는 오리지널이고. 음 들어가시고요. 컷 임마 컷. 음. 아, 어떻게 똑같냐 이렇게. 똑같지만 잠깐만. 빠른 판단.
문제가 있나? 브라움만 찾으라고. 자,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 문제가 있나? 브라움만 찾으라고.
아, 형님들. 아, 눈깔이. 이거 이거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거 지금 아, 이거 만족스럽지 못하거든요 지금.
아, 빠른 판단했는데 파- 판단 자체가 좀 느렸다. 이거 이게 피지컬 이슈가 항상 있는 거거든. 아니, 같은 빠른 판단을 먹어서 예를 들어 reroll을 백 번 칠 수 있게 해주던지 해야 되는데 아재는 삼십 번 돌리고 어, 젊은 친구들은 이백 번 돌리니까 게임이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어느 정도가 찍혔나 판단도 안 되죠. 아, 릴리 아까 한 마리 넘긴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지금 얘네들도 적용된다는 거잖아. 그럼 비늘 혐오자만 써도 되다. 마지막 증강에서 문제가 두 배 나오면 끝나는데요 그럼? 어, 아, 그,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못 띄우진 않았어요 지금. 아, 올 삼성 찍었어야지. 완전 레전드인데 이거. 아니 충분히 피지컬 쪽으로 빨랐으면 됐, 됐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나 혼자 백 점이다. 아, 피지컬 피지컬은 조금 딸렸지만 그렇게 삼성을 다 찍어야 된다는 소리. 왜냐면은 지금 이 다른 친구들 지금 오십 원씩 다 했는데 나 혼자 돈이 없잖아. 너무 많이 사놨기 때문에 얘네들 삼성각을 볼 거라고 지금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무조건 봐야 된다. 아, 올라프 맛있겠죠 이거. 올라프 다이애나? 올라프 다이애나? 제발 제발. 됐죠. 올라프 이성 붙이겠습니다. 그냥 곡궁 곡궁 썩힌다는 생각하고 올라프 이성 붙이겠습니다. 두 마리를 써도 괜찮고, 제가 봤을 때 릴리아 두 마리보다 올라프 두 마리가 낫겠는데? 어우, 나오잖아. 그러면 요 밑에 테들이 지금 돌아가는 거 보이잖아. 한, 둘, 셋, 네 개 돌아가는 건 다 활성화 된 거니까 릴리아 일 릴리아를 잠깐 빼자고. 브라움 한 마리 남았거든. 여기 탭을 먹으면 안 죽겠다는 소리. 여차하면 반값까지 줄 생각. 어, 라위까지 줄 생각을 좀 하겠습니다. 안 줘도 이길 것 같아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질 수가 없다. reroll을 너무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뭐 빠른 판단 증강체가 언제까지 힘을 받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정도면 많이 찾은 거, 많이 찾은 거 아닌가? 아, 근데 뭐라도 확실하게 삼성이 딱 찍혔어야 되는데 삼성이 안 찍혀가지고 조금 애매하다, 그지? 와, 무대 복원 카이사 너무 세다. 아, 무대 복원 카이사 너무 세네요. 이거 일성 아니고 이성 있으면 졌겠다 이거. 나이스. 근데 언제까지 그 힘을 받을까? 아, 빠른 판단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쉬운 판단. 고연포, 고연포 너무 좋죠 이거. 올라프 고연포. 이거 올라프 고연포까지 일단 주고, 이성 애들, 이, 이성, 이코 애들, 이코 애들 삼성 찍고 갑시다. 어, 오십 킴 reroll 하면서 천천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확실하게. 아, 판테온도, 판테온도 나중에 찾죠 이거. 오케이, 급한 대로. 나이스. 아우? 이거 누가 잡나요 이거? 아, 뇸뇸이가 잡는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태불망, 태불망에 넣어주고 싶죠 진짜로. 아, 그 뇸뇸이가 너무 세다 뇸뇸이가. 오, 아파 아파. 아, 살살. 아, 무대 보고 쇼진. 아, 그러니까 이게 빠른 판단 같은 경우에 지금 확실하게 삼성을 좀 찍든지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해가지고 이제는 힘이 빠지는 거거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문제가 두 배 나와버리면 진짜 끝나버려요 진짜로. 문두! 문두! 이거는 배치 때문에 전투 마법사 먹을 수 없고, 원치의 원이나 별로고, 기병대 문장 별로고, 돌려서 바로 문! 아, 바로 두! 문두! 아! 단계인 의지는 많이 캘 수가 없고, 사이버네틱 이식술, 체력과 공격력, 체력과 방어력, 체력과 아, 공격력으로 하겠습니다. 사이버네틱 이식술로 가죠. 그럼 여기서 릴리아 삼성 찍고 가겠습니다. 어, 릴리아 삼성 찍었죠. 어, 릴리아 삼성 찍었고, 난동의 전사까지 넣어주겠습니다. 난동의 전사까지. 템을 어떻게 줄까가 좀 고민입니다 지금. 사이버네틱이라 가지고 한 개씩은 좀 챙겨주고 싶은데, 올라프는 일단 피바라기, 고, 고연포, 뭐 무대나 루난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고, 브라움 여기서 태불망 한 개 주면 될 것 같고, 이거는 태불망 제발.
잠, 장갑 가져오겠습니다. 장갑. 장갑 가져가지고 릴리 어차피 삼성이니까 릴리한테 그냥 그거 바로 주죠. 릴리한테 그냥 도장 줍시다. 저것도 어차피 캐야 돼 이거. 사이버네틱 이식술도 캐야 되고. 요렇게 갑시다. 와, 템 너무 이거 어 릴리아랑 안 맞잖아. 어, 괜찮습니다. 팔렙 가면 됩니다. 암살 다이애나 안 써도 돼요. 아, 근데 다이애나도 나중에 템 들어가면 이거 달달하겠는데 이거 올라프 삼성 찍고. 그렇지. 팔렙도 바른 거거든. 킹! 두. 그러니까 아무도 안 봐도 내 영상 찍는 거야. 내 영상 찍는 거로 구경하라는 거지. 보고 싶은 사람은. 어. 그래서 하는 겁니다. 아무도 안 본다고 아무도 없다고 말 안 하지 않아. 어. 아무도 안 봐도 혹시나 이게 나의 유튜브 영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없어도 합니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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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너무 부담스럽거든. 그렇다고 다이애나로 저격하기가 지금 저격하기도 힘든, 힘들죠. 왜? 진지구축을 깨야 된다는 거지. 진지를 부시고 해야 된다는 거지. 일단 어쨌든 올라프 이 템 두 개가 합쳐지면, 합쳐지면 모른다는 거지. 오케이. 아, 얘 너무 부담스럽다. 너무 부담스럽다. 어, 전기 흡수까지 있어가지고. 어? 이걸? 이걸? 와, 올라프 두 마리 진짜 잘 넣어놨죠, 이거. 문제가 한 배 올라프. 어, 왜? 증강체가 없으니까 문제가 한 배야, 그냥. 잠깐만요, 잠깐만요. 대천사, 대천사 가골 아니거든. 가골이면 안 돼. 대천사 두 개가 아니라는 소리잖아. 이거 무조건 태불망 한 개만 뺍시다. 태불망 어떻게? 태불망이나 치감 계열이 한 개 좀 있던지. 기병? 워모그? 기병 올라프로 갑시다. 이거, 이거 정도면 만족이다. 아, 자, 이거 정도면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요렇게 가시죠. 올라프한테 기병을 주고, 그럼 이 기병대까지 켜졌잖아. 그 상태에서 지금 이 템을 어떻게 설, 어떻게, 어떻게 한번 해볼 건지, 브라움한테 삼 오목으로 줄 건지, 어, 삼 오목으로 줄 거야. 어. 체력 오천구백이십이야. 난 용술사 필요 없다 이 말이야. 지팡이? 지팡이는 그럼 다이애나 줍시다. 왜 why? 그냥 사이버네틱 켜는 용이야. 아, 다른 거 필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기병대가 들어갔으니까 자동적으로 여기서는 그냥 엎치고 세주 한 마리 더. 여기까지. 여기서 이제 올라프 삼성 작업하고 다이애나 삼성 작업하고 그 삼성 애들 붙으면 공간 나는 그 자리에다가 요술사 조이 한 마리만 딱 넣는 거. 그럼 될 것 같거든요. 브라움이 그냥 땡, 땡 체력만 있기 때문에 수호자를 한 개 섞는 것도 괜찮겠다. 수호자 하나, 요술사 하나, 그렇게 갑시다. 아. 비늘 혐오고 나발이고 그 앞에 장사 없네 진짜.
그부 앞에 장, 장사가 없네요. 어우, 릴리아 템 뭐야? 너무 너무 착한 거 봐 이거. 아, 여기서 다시 오십 원을 모으려면 여기서 다시 어떻게 오십 원을 모으죠? 솔직히 아, 난동꾼 빼기는 좀 그런데, 그렇다고 지금부터 reroll 쳐가지고 안 하고 싶거든. 이 피 많잖아. 이 피 많거든요. 아, 조이 너무 섭섭한데. 브라움 피통 육천, 피통 육천 브라움에 한, 한 방에 죽을 생각하니까 벌써 너무 너무 슬픈데 이거. 그래, 조이 혼자 가지고 할 수 없죠. 언제까지 빗비늘 이거 이거 저번 시즌 거잖아 이거. 어? 다이아몬드 쓰고 밤끝 주고 이거 줘가지고 구석에 앉아가지고 구빗비늘 크게 부담 안 돼. 어차피 여, 여기가 부담스러워. 와, 여기 막 구렙까지 쬐네. 구렙까지 쬐어 그냥. 와, 릴리아 템 너무 이쁘잖아 이거. 릴리아 템 이 정도 갖고 오면 이거 질 것 같지 않은데요 이거. 총검에 뭐? 총검에 정손? 어? 브라움 지박아서 이기나요 이거? 어어어어어! 아, 이걸 치냐? 아니, 차라리 손을 잡지 말던지 그럼. 이거는 제가 서풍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서풍 가져, 서, 아, 침, 아, 침장보다 서, 침장 가져오겠습니다. 침장. 아, 침장 서풍 중에 고민했는데, 아, 조이였기 때문에 가져왔다. 기병대 한 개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삼요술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럼 릴리아 스킬 쓰게 해줄 수 있어요. 지금 마지막에 바꿀 거야. 끝까지 보는 거야. 여기서 끝까지 내가 보는 거야. 지금 여기 옮기려면 같이 옮겨야 되거든. 안 그러면 손만 옮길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안 옮기는 느낌이죠. 그냥 트럭 맞았잖아. 침장 트럭 맞았죠. 싹 다 맞았잖아. 아, 맞으면 안 되는 애들 딩급 빼고 다 맞았잖아. <laughs> 아, 귀엽네. 릴리아가 이제는 두, 두 턴씩 돌린다는 소리. 음. 궁 두 바퀴씩 돌린다는 소리거든 릴리아가. 아, 그래도 뚫고 들어갔는데 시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올라프 삼성이 무조건 무조건 필요하다는 이야기. 아, 이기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올라프 삼성이 필요하다. 다이애나 나오죠? 서풍 들어갔는데 자리를 못 옮긴다는 거 이거. 그러면 강제적으로 바꾸기라도 합시다. 마지막에 내가 원래대로도 돌아가면 되잖아. 봐봐, 여기 진지 없잖아. 여기는 진지가 있는 거야. 네 칸짜리 진지가. 이렇게 해놓는 거야. 강제적으로 하는 거야. 자, 서풍. 다시 진지 돌아가는 거야. 서풍에 그럼 그대로 있는다고? 포기를 한 거야 뭐야?
아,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진짜 아깝네요. 아니, 브라움 잘 버텨주거든. 잘 버텨주는데 손 구석에 박아놓는 거 저거를 저거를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 올라프 삼성 나가지고 고연포 기병대 피바라기 같이 세 개가 삼위일체가 돼가지고 대가리 깨는 수밖에 없겠다. 아, 요거 나올 생각. 다음번에 그럼 진지구축 할 때는 가운 삼 열에 올라프랑 다이애나 사이에 띄워놔야 되겠다. 혹시나 저런 거 나오면은 둘 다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형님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 방법 자체가 지금 다이애나 줍시다. 다이애나 주고, 아 근데 저거 쓸 방법이 없어요. 어차피 조이가 침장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침장을 누구한테 빼줘도 내가 배치를 마음대로 왔다 갔다 못하잖아. 어차피 얘네들 지금 올라프 삼성 지키면 내가 다 이긴다. 이깁니다. 지금 피바락에 기병대 고연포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와, 조이 무적 너무 좋잖아. 홍인바 대가리. 그렇지. 대가리 찍어줘야지. 와, 지크를 가져와. 와, 다이애나 한 마리를 안 주네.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이 납니다. 야, 여기서 다이애나 한 마리 안 줘가지고 이렇게 좀 그, 어? 이제는, 이제는 변수가 없잖아. 올라프 삼성에 템 이렇게 박혔는데. 야스오까지 들어갔거든요. 크게 의미는 없지만. 바로 컷! 마, 바로 컷. 예, 형님들, 이거 진지구축 괜찮네, 써보니까. 그냥 처음에 배치 자체가 조금 애매하게 딱 날 수는 없는데 딱 내가 해보니까 브라움 정센터 박아놓고 테라자리 딱 박아놓고 뒤에 릴리아, 올라프, 다이애나 공간 한 칸 딱 띄워놓는 거지. 혹시라도 지크 같은 거 나온 거, 덧발 같은 거 낀가 먹기 좋게끔. 좋았다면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쉽다? 쉬워? 어, 숨네요. 어, 위기가 한 번도 없었잖아.